안녕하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오늘 두 판 보실 거거든요. 폭갈 카이사랑 이제 크라켄 카이사를 두 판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림자검 카이사는 저번에 올려드렸지만 제가 내일 또 올려드릴 건데 오늘은 두 판만 일단 보실 거예요. 일단 카이사가 템트리가 3개가 있잖아요. 폭갈은 언제 가냐? 예를 들어서 첫 판에 보시면 상대방이 애매하게 레넥톤 중탱 하나 섞여 있고 오리아나 이즈리얼 이렇게 레오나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판을 보시면 두 번째 판은 완전 탱커가 좀 많이 섞였거든요. 뭐 마오카이, 알리스타, 크산테 이렇게 3명이 섞였잖아요. 저는 이럴 때는 크라켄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 크라켄이 더 좋냐가, 탱커가 2명 이상 있으면 크라켄이 좋다. 크라켄은 애초에 처음부터 크라켄 자체의 데미지가 탱커한테 잘 박힌다. 폭갈은 근데 그런 게 없고 큐진화는 빨리 돼. 근데 준탱은 잘 잡음. 그래서 차이점이 있다면 딱 이런 거거든요. 폭갈, 크라켄. 이거는 치속 고정. 상대방이 탱커 서폿일 때 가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계속 해보니까 탱커 서폿일 때는 어차피 길게 딜해가지고 치속이 무조건 터지거든요, 칼날비보다. 그래서 저는 그냥 탱커 서폿일 때 치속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탱커 서폿인데 탱이 2명 이상이다. 그러면 여기 뭐 가야 돼요? 크라켄. 근데 애매하게 탱이 좀 레넥톤, 하드 탱커가 아닌 이런 친구다. 그럼 폭갈. 오케이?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될 게 템트리. 폭갈은 폭갈 가고 구인수를 가면서 크라켄을 사요. 어? 뭐야 땅우양님, 그러면 뭐 크라켄 나보리 뭐 이런 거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어제 크라켄을 가는데요. 이럴 수 있는데 얘는 그 대신 도미닉보다 저는 몰락을 추천드립니다. 사코에 몰락. 왜냐? 구인수는 애초에 밑에 방관이라는 시스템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도미닉을 굳이 갈 필요 없이 그냥 이거는 진짜 몰락을 가가지고 데미지를 더 넣는 게 데미지가 잘 나온다. 나 마지막 템은 자유 상 보고. 그래서 좀 차이점이 있다면 이거죠. 근데 크라켄은 템트리가 크라켄, 나보리, 이진화도 늦게 되고 큐진화도 좀 늦게 되지만 여기서 루난이나 OR 유령모이. 유령모이 루난 선택지는 상대방이 근접거리가 많으면 루난 아니면 유령모이 가시는데 이 세 개만 가도 탱커를 잘 잡음. 딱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탱커가 있을 때 갔으니까 도미닉을 보통 4코어에 갈 거예요. 그래서 차이점이 있다면 이거고, 근데 상대방의 탱커가 이렇게 나왔을 때도 그림자검을 갈 때가 있어요. 언제냐? AP가 필요할 때. 우리 팀이 나 빼고 AP가 없다. 그러면 이제 그림자검을 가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 팀에 AP 있어도 상대방이 탱 없으면 그냥 그림자검 가셔도 돼요. 그림자검 템트리는 설명 따로 필요 없이 편집자가 띄워줄 거예요. 저번에 올린 이 그림자검 템트리 보시면 되고요. 내일 또 그림자검 신템트리가 올라갑니다. 페이지가 쓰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해외에서 유행하는 거 템트리가 올라가니까 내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본 카이사 오랜만에 하는데 그검 안 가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이 판에 그검 갔으면 별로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상대방 레넥이랑 레오나를 못 녹일 것 같은 느낌. 근데 헤나는 랭킹 1등 찍을 때 그검 아예 안 쓰더라. 무조건 크라켄이랑 폭갈 그런 쪽 가던데. 폭갈은 못 받고 그냥 크라켄만 갔던 것 같기도 하고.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퍼스트 블러드.
아, 뭔가 라인전에서 상대 탱 서포 나오면 치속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계속 관전도 해보니까 꼭 그것만 가는 게 아니라 그거만 살짝 라인전에서 탱 서포 아닐 때 칼날비 들고 좋은 것 같고, 이렇게 탱 서포 나오면 무조건 치속 터치면서 싸우는 게 좋은 것 같은데, 크라켄이랑 폭갈이 좀 갈리는 것 같은데 나는 폭갈이 좀 더 좋은데 버프 먹으면 크라켄이 좀 더 탱 잘 녹이긴 하는데 어차피 폭갈 갈 때 구인수 가니까.
살아있는 무기니까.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간은 정말 쓸모없는 거야. 계속 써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먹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실수하는
아, 더 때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한 판 이렇게 이길 수가 있다 우리가?
트리플 킬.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떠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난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
이걸 맞춰.
전장의 지배자.
아니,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허가 지나간 자리엔 그 무엇도 남지 않아.
전장
아하, 개잘 녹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피부는 생존을 운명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하, 오리아나 또 버기래요.
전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부러 또 정화를 늦게 쓰는 디테일도 상대방이 빨리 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긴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니코랑 렐인데 바로는 치네?
하지만 강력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서 덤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이 피부는 나와 함께
도저히 막을 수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믿을만 하네.
전장의 지배자.
마음이
아하, 정화가 두 개지요.
포탑을
아, 조합이 좋아서 이겼다. 기분 너무 좋아. 와, 마오카이 망했다. 뭐하냐 저 마오카이 저기서 춤추네. 아니 <laughs> 마오카이 잭스 게임 안해? 잭스야 너 라인 안 먹어도 되냐? 아니 얘네 뭐하냐고. 개어이없네. 너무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하. 롤 너무 재밌다. 나 상대방이 얼마나 빡칠지 너무 궁금하네. 지금 마오 얼마나 빡칠까? 아, 아깝다. 제리 죽을 만한데 내가 만약에 이게 아니라 도란검이었으면 죽었을라나? 도란검 버프 된다던데? 뭐 버프 될라나? 도란검이 버프가 되면 생각보다 bottom에 이변이 몇 개 생길 텐데.
공허는 모든 걸 먹어치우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좋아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리신 저번에 똥 쌌을 때랑 좀 느낌이 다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박치기 당하면 스턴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크산데 꿀팁. 이 하고 있을 때 안 무빙하면 안 돼. 이렇게 갑자기 밀고 들어와서 스턴을 해버리기 때문에 저거 사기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하는 문제에게
전장의 지배자.
적을 더블 킬.
가는 딱 아직 모양인데.
학살 중입니다.
안 당하지, 안 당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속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히 이런 판은 그건보다 무조건 내가 두 판 해보니까 정확 알겠다. 그냥 탱 서포실 때는 무조건 치속이 좋네.
승리.
오늘도 댓글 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1등, 2등 이런 건 아직도 안 없어지네. <laughs> 무시한 영상 감사합니다. 아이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혼자 꿀 빨고 있었는데 <laughs> 맨날 이런 댓글도 달려. 항상 감사하다는 댓글 보면 좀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편집자님 너무 귀엽다. 제가 이 댓글 뒤에다가 이제 읽어주는 친구는 그 친구가 되게 오래 했어요. 저한테는 되게 오래된 친구거든요. 저를 처음부터 했던 친구인데 되게 고마운 친구입니다. <laughs> 지금 그 다음에 다른 또 편집자도 있거든요. 이 친구도 되게 오래 같이 했는데 둘 다 되게 고마운 친구들입니다. <laughs> 하여튼 저는 둘 다 오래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썸네일 편집자분이 이번에 나가게 됐거든요. 3년 동안 하고 직급이 더 높아지셔서 이제 썸네일 하기 힘들다더라고요. 아, 썸네일 편집자 또 뽑아야 되는데 만약에 이걸 듣고 주변에 추천하실 분 있으면 네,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이 댓글 읽어줄 편집자님 개추. 오늘은 제가 읽었습니다. <laughs> 오늘 저는 저녁을 또 돈가스. 아, 왜 이렇게 돈가스를 먹지? 먹을 게 없으면? <laughs> 남자들 돈가스랑 제육 항상. 요즘 날씨 너무 추워졌잖아요. 여러분도 진짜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요즘 따라 뭐 몸이 으스스 추운 느낌이라서. 안녕하세요, 땅우양. 요즘 원딜 해보고 싶어서 모든 영상 하나 하나 세세하게 룬이랑 알려주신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매번 귀찮지만 영상 댓글 읽어주는 모습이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생방에서 노가리 까다가 노래방 가신 거 재밌게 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노래방 갔었습니다. <laughs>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올려드릴게요. 제가 보기엔 올리기 쪽팔려서 안 올릴 것 같긴 한데, 와, 구라 안 치고 이 채널 보고 일주 만에 ML까지 옴 실버에서. 감사합니다. 하하하. 눈썹 문신하신 건가요? 안 했어요. 안 했습니다. 요새 종종 편집자님이 댓글 대신 읽어주는 거 보면 남친 생기신 게 틀림없네요. 남친이요? 여자친구가 아니라요? <laughs> 뭔 소리야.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다들 생방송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요즘은 소통도 많이 하려고 하니까.